제가 일부러 길게 사진 찍는 게 아니라 그냥 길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좀 긴 데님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아, 그걸 잘라가지고 너무 후회가 돼요, 지금. 여기가 찢어졌어요. 잘 안 빨아요, 저는. 네, 오늘은 제가 또 오랜만에 완전 꾸꾸꾸 스타일로 꾸며봤습니다. 좀 편한 복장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가 익숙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올해는 마스크를 벗을 수 있기 때문에 꾸꾸꾸 스타일이 좀 유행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신발 같은 것도 이제 구매했다가 처음 신어봤고 화려한 그 호피 스타일로 <laughs> 한번 꾸며봤습니다. 근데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데님이 이제 유행을 엄청 할 거예요. 티셔츠에 이렇게 청바지 입는 스타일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데님을 좀 갖고 나와봤어요. 그래서 어떻게 입으면 좋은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오늘 입은 이 데님은요, 그 케이트 브랜드의 이제 데님인데, 요즘에 데님을 선택하실 때 여러분들이 좀 긴 데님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티셔츠 한 장에 입어도 힐을 신었을 때 이 기장이 좀 길어지면 다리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길어 보여요. 하이 웨이스트를 입으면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잖아요. 제가 일부러 길게 사진 찍는 게 아니라 그냥 길어요. <laughs> 핏대는 청바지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저는 많이 활용을 하는 편인데, 다리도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 저는 힙이 크기 때문에 좀 허리를 좀 강조하는 라인을 입으면 훨씬 더 이제 몸매가 부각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스타일의 청바지를 굉장히 좋아하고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거는 새로 나온 청바지고요. 작년에는 쿨 톤의 이 하늘색 그 라인이 굉장히 유행했다면 올해는 이렇게 좀 진한 컬러가 굉장히 좀 유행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체를 환하게 입고 하체를 좀 어둡게 입으면 상대적으로 밸런스도 잘 맞아 보이고, 이 보시면 완전 일자 핏이에요. 일자 핏은 뭐 운동화에 신어도 예쁘고 굽이 있는 신발을 신었을 때도 되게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런 옷에 다 잘 어울려요. 그리고 되게 편하고 이제 이런 스타일을 하나 갖고 계시면 좋고요. 제가 이 청바지는 리바이스에서 리폼을 한 완전 빈티지 라인으로 나오는 이 원단을 저는 정말 좋아해요. 저는 이걸 한 십오 년 전부터 입었고, 이런 스타일의 빈티지 청바지를, 그리고 이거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었는데, 이런 청바지의 단점이 뭐냐면 이게 몇십 년 된 청바지니까 다는 거죠. 지난번에 여기가 찢어졌어요. 안 졌는데 너무 닳아가지고 잘 안 빨아요, 저는. 그래서 이걸 사면은 진짜 후회가 없어요. 항상 꾸준히 유행을 하는 거거든요, 이 빈티지 청바지. 저는 이제 이런 찢어진 데님은 사실 리바이스밖에 안 입거든요. 찢어진 거가 느낌이 잘 나오는 거는 진짜 얘네를 따라갈 브랜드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입었을 때 이 핏이 허벅지가 쫙 붙어가지고 굉장히 스키니한 느낌의 일자 핏인데 힙 같은 데를 되게 예쁘게 보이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러니까 옛날 감성이 주는 glamorous한 느낌 있잖아요. 그런 거를 주는 청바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십오를 입는데 스판이 없고 체중이 늘었다, 체형이 변했다 이런 거를 바지로 확인할 수 있는 <laughs> 그런 바지라고 볼 수 있어요. 진짜 충격적이었던 게 제가 이걸 가져오려고 했던 다른 바지가 하나 있었거든요. 세상에 그게 안 맞는 거예요.
제가 한 오 년 만에 입어봤는데 다른 거 다 맞거든요. 근데 그것만 안 맞는 거예요. 나 그걸 어떻게 입었지? 체형이 변한 건가? 그럴 수도 있어요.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그때 운동을 거의 안 해가지고 굉장히 스키니했었거든요. 요즘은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바뀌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기장도 언제 입어도 항상 가장 적절한 정도의 기장이거든요. 발목에서 조금 더 긴 굉장히 적당한 기장이고 이십오인데도 살짝 남아요. 그런 느낌이 약간 좀 주는 약간 빈티지 감성. 굉장히 잘 소장을 하고 있죠. 절대 팔 수 없는. <laughs> 이 바지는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샀던 오공일 리바이스 빈티지. 제가 이런 빈티지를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아, 딱 요거는 무조건 사야 되겠다, 이런 걸 보는 눈이 있는 거죠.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신발을 어떤 걸 신냐에 따라서 바지가 되게 달라 보여요. 신제품에서는 그런 느낌이 안 나와. 이런 느낌이. 여기에다가 그냥 crop top 입고 그냥 가죽 자켓 같은 거 입고 운동화 신으면 너무 예쁜 어, 요즘 감성? 약간 편하면서 멋스러운 느낌? 그런 걸 다 가질 수 있는 데님이에요. 그래서 너무 잘 샀고 제가 계속 그때 이후부터 이 바지를 거의 그냥 매일 입었던 것 같아요. 너무 편해. 그러니까 요즘에 또 이렇게 넓은 바지들이 유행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하나 갖고 계시면 간단하면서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요런 바지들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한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에 이제 협찬 받은 브랜드에서 너무 핏이 예뻐가지고 산 바지인데 이 허리가 너무 예쁘게 잘 맞는 거예요. 이 핏이. 그래서 이게 여기가 쫙 붙어요. 그래서 이제 힐을 신어도 되지만 운동화에 신어도 굉장히 예쁘게 다리를 보일 수 있는 스판 바지라서 되게 편해요. 그래서 이제 허리도 잡아주고 배도 싹 감싸줘서 이렇게 하나 갖고 나와봤고요. 이제 요즘에 다 유행하는 게 이제 또 통바지잖아요. 제가 작년에 또 많이 입었던 바지예요. 근데 저는 이게 이십칠을 구매를 해가지고 골반에다가 이제 입게 됐거든요. 너무 편하고 일단 적당하게 통이 넓어서 너무 too much하지 않은 거예요. 요즘에 막 너무 too much한 통바지들 많잖아요. 조금 전 부담스럽더라고요. 이거는 딱 내가 원하는 그런 기장까지 내려와서 크롭이나 그러니까 조금 더 이렇게 허리까지 오는 그런 셔츠를 같은 걸 입었을 때 굉장히 예뻐 보이게 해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또 이게 색깔이 좀 어둡다 보니까 어떤 위에를 받쳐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하체가 조금 굵으신 분들은 이런 스타일의 바지를 입으시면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바지인 것 같아요. 가죽 자켓에다 맨투맨 티 같은 거 이렇게 니트 같은 거 입었는데 너무 멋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바지도 작년에 겨울에 많이 입고 다녔던 것 같아요. 이번 여름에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막 감성 있잖아요. 막 그런 느낌이 좀 많이 유행을 할 것 같거든요. 하이 웨이스트에다가 많이 핏이 되고 짧아서 발목이 보이고 거기에 이제 쪼리라든 뮬 슬리퍼 있잖아요. 굽이는 그런 것들을 신고 약간 sleeveless 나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스타일을 많이 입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브랜드에서 요즘에 나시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빈티지 섹시라고 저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그런 느낌이 아마 유행을 많이 할 것 같아요. 힙이 굉장히 강조가 되는 그런 데님 있죠. 그리고 나시는 꼭 여러분들 실크 나시 같은 거 장만하셔가지고 더 멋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나는 그런 아이템으로 하나씩 좀 장만해 놓으시면 굉장히 여름에 예쁘게 청바지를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 그래서 제가 이제 나중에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안 갖고 나왔고, 지난번에도 제가 이제 입었던 바지인데 이렇게 통이 넓은 바지를 원래 입지도 않는데 작년에 굉장히 많이 입었었던 것 같아요. 뭐 춥지만 그래도 뭐 crop top 같은 거 입고 무스탕 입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연출을 했는데, 이런 브랜드에서 나오는 모든 옷들이 골반에다 걸칠 수 있는 거를 좀 많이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게 좀 허리를 줄일 수 있거나 활용도를 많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양하게 주라고 이제 그렇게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굽에다가 신는 거예요. 굽에다가 신으면 굉장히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요. 이런 감성을 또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만나야 되는데, 이해할 수 없는 분들 만나면 이제 왜 이렇게 청바지 크냐부터 시작해가지고 <laughs> 엉덩이 커 보이는데 이런 얘기 하시니까. 근데 이제 이거를 좀 이해하는 그런 친구들한테 가면 걔네들은 이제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엉덩이 쪽에 걸치면은 이제 허리 라인이 이제 돋보여가지고 되게 예쁘게 이제 보일 수 있는 청바지예요. 상체를 클래식하게 입고 밑에를 오히려 좀 힙하게 입어서 좀 약간 믹스 매치를 해주는, 재밌게 이제 입었었던 그런 청바지죠. 세탁 같은 거를 원래는 한 번씩은 드라이만 맡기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비싼 청바지들 있잖아요. 그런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오래 입어야 되잖아요. 처음에는 드라이를 맡기고 한참 드라이를 맡기지 않고 계속 입다가 또 드라이를 한번 맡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원단을 관리해주면 되거든요. 너무 다 드라이 맡긴다고 해서 좋은 게 하나도 없으니까. 사실은 예전에는 막 데님을 막 찢어서도 입고 잘라서도 입고 막 그랬는데 제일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그게. 예전에 뉴욕에 일이 있어서 이제 갔던 적이 있었는데 리바이스가 굉장히 큰 매장이 있는데 거기를 가면 리바이스 리폼하는 데가 있어요. 찢어주거나 잘라주거나 이런 데가 다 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밑단을 자르는 게 너무 유행이었어요. 그거를 수선을 해가지고 사왔는데 너무 후회가 돼요, 지금. 그 밑단을 왜 잘랐을까? 아, 그걸 잘라가지고 그 유행에 자꾸 따라가겠다고. 그러니까 너무 아깝다니까요. 안 입는 스타일의 청바지 이런 거 있어서 막 밑단 자르고 해가지고 나중에 버리니까, 그거 나중에 갖고 계시면은 또 언젠가 또 유행이 돌아오니까. 가장 중요한 꿀템은 뭐냐면 청바지는 힐과 운동화에 다 잘 어울리는 걸 선택하셔야 돼요. 그게 어떤 기준이냐면 길이, 그러니까 청바지 길이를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그런 걸 선택하면 그것도 꿀팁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오늘 오랜만에 또 룩북 했는데 다음에 또 더 재밌는 룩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컨텐츠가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